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여기는 야간글방, 하루 끝에 조용한 서재에 찾아오신 여러분을 따뜻한 불빛 아래 조용히 맞이합니다. 이 시간은 소란했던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한 줄의 글, 한 편의 이야기로 나 자신을 다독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고요한 밤의 문을 열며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위로가 닿기를 바랍니다. 야간글방 지금 시작합니다. 판단 보류, 이해인 시인의 글입니다. 불볕더위 속에도 어느 순간 불어오는 바람 한 줄기에 아, 시원하다 감탄하며 즐거워하지요. 시원하게 비 내리는 날에도 습기가 가득하여 아, 답답하다 하며 부채를 찾는 적이 있지요. 사람들도 그러해요. 까다롭고 별나다고 소문난 사람에게도 의외로 너그러운 구석이 있는가 하면 착하다고만 소문난 사람에게서 뜻밖의 고집과 독선을 발견하고 놀랄 때도 있어요. 사물에도 사람에게도 판단은 보류하고 입을 다무는 게 제일 좋은 삶의 지혜라고 세월이 일러줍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사람을 겉모습만 판단하고 상황을 단편적으로 해석하며 살아가는 걸까요? 불볕더위 속에 잠시 스치는 바람 한 줄기에 시원하다 느끼는 우리처럼 사람 또한 예상치 못한 온기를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까다로운 사람에게서 뜻밖의 다정함을, 늘 착했던 사람에게서도 가끔은 단단한 고집을 보듯 세상은 절대 단순하지 않지요. 그러니 오늘 하루 판단을 조금 미뤄보는 건 어떨까요? 입을 다물고 마음을 열면 보이지 않던 풍경이 조용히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자기 그릇만큼. 법륜 스님의 글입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제 그릇만큼 물을 얻어간다는 말이 있어요. 큰 그릇은 많이, 작은 그릇은 적게 얻고 그릇이 없어서 못 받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간혹 큰 그릇을 들고 서 있는데도 물 한 방울 못 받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그럴까요? 그릇을 거꾸로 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가진 것이 고맙고 좋은 줄 모르고 싫다, 힘들다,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은 하늘에서 장대비가 내려도 물이 안 담겨요. 방긋 웃으며 제 그릇에 감사하는 그 마음에 복이 저절로 담기는 거예요. 하늘에서 비가 내릴 때 어떤 이는 온몸으로 그 축복을 받아내고 어떤 이는 전혀 적시지 못한 채 그대로 지나칩니다. 그 차이는 그릇의 크기가 아니라 그릇을 어떻게 들고 있느냐에 달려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불평과 불만이라는 이름에 거꾸로 선 그릇엔 아무리 좋은 것들도 담기지 않지요. 지금 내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무엇을 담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오늘 밤 조용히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그릇 안에 담길 내일의 복이 작지만 분명한 미소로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김혜자 씨의 글입니다. 매력적인 입술을 가지려면 친절한 말을 해라. 사랑스러운 눈을 가지려면 사람들 속에서 좋은 것을 발견해라. 날씬한 몸매를 원하면 배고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줘라. 아름다운 머릿결을 가지려면 하루에 한 번 아이로 하여금 그 머릿결을 어루만지게 해라. 균형 잡힌 걸음걸이를 유지하려면 당신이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걸어라. 물건뿐 아니라 사람도 새로워져야 하고 재발견해야 하며 활기를 불어넣어야 한다.
어떤 사람도 무시되어서는 안 된다. 당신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 당신 역시 팔끝에 손을 갖고 있음을 기억해라. 나이를 먹으면서 당신은 알게 될 것이다. 당신이 두 개의 손을 갖고 있음을. 한 손은 당신 자신을 돕기 위해, 그리고 나머지 한 손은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우리는 종종 잊습니다. 말이 상처가 될 수 있고 눈빛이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아름다움이란 단지 외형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피어나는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걸 이 글은 다시 한번 깨워줍니다. 내 입술이 머금는 말, 내 눈이 머무는 곳, 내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정들. 하루를 돌아보며 내가 나누는 모든 것에 조금 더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을 수 있기를. 꽃으로도 때리지 말아야 할 그 사람이라는 존재의 소중함을 이 밤 다시 생각합니다. 마음에 사랑이 넘치면, 이해인 씨의 글입니다. 마음에 사랑이 넘치면 눈이 맑아집니다. 부정적인 말로 남을 판단하기보다는 긍정적인 말로 남 이해하려 애쓰게 됩니다. 마음에 사랑이 넘치면 맑은 웃음이 늘 배경처럼 깔려 있어 만나는 이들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매우 사소한 것일지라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그를 위해서 열려있는 사랑의 행동은 그 자체가 아름다운 보석입니다. 찾기만 하면 늘 널려있는 이 보석을 찾지 못하는 것은 저희의 게으름 때문이겠지요. 늘 감사하며 사는 맑은 마음엔 남을 원망하는 삐딱한 시선이 들어올 틈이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고운 마음이란 잘 알아보지도 않고 남을 비난하고 흥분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지요.
사랑이 넘치면 세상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낯선 이의 무뚝뚝한 얼굴에서도 고단함을 읽게 되고, 누군가의 말 속에서도 작은 따뜻함을 발견하게 되지요. 이해하려는 마음은 판단하려는 마음보다 훨씬 더 깊고 단단해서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해줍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속엔 얼마만큼의 사랑이 있었나요? 혹시 조금 모자랐다면 지금 이 글 한 편으로 그 빈자리를 채워보세요. 사랑은 주는 순간 내 안에도 고이 피어나니까요. 올 여름은 김덕성 씨의 글입니다. 덥고 짜증나는 올 여름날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시원한 빙수 한 그릇을 놓고 나누어 먹으면서 서로 덕스러운 이야기를 하면서 살면 좋겠다. 서로 귀담아 들어주면서, 서로 손을 잡아주면서, 서로 칭찬해주면서, 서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비록 덥고 짜증나는 세상이라 해도 사랑으로 힘을 모아 슬기로움으로 알차게 헤쳐가야겠다. 덥고 지치는 여름, 누군가와 나누는 시원한 빙수 한 그릇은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이 되곤 하지요. 같이 웃고 같이 이야기하고 서로의 손을 맞잡으며 나누는 작은 온기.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끌어안는 이 여름이 조금 덜 지치게 느껴지는 건 이런 따뜻한 순간들 덕분일 거예요. 올 여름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서로를 덕스럽게 채워가는 시간이 되기를. 이 무더운 날의 밤, 당신에게도 부드러운 바람 한 줄기 불어오기를 바랍니다.